사장님, 여기가 이제 몇 농장이신 거죠?
여기가 2농장입니다.
이 농장.
예, 예.
보니까 지금 나무 종류가 또 여러 종.
여기는 그린, 예, 조금 이제 내년 정도에 출하할 예정이고요.
또 여기 그린. 아, 내년 출하 예정.
예.
얘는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3년이요.
이것도 3년?
예.
여기에 있는 거는 지금 보통 이제 몇 년 정도 된 나무들이 있고, 3년 정도, 3년.
3년 됐죠, 다. 3년. 예, 거의. 2년 차도 있고, 대부분 그래.
아, 예.
혹은 오래된 성목들 옮긴 것들은 이제 조금 연수가 깊고, 예.
오래된 성목. 아,
요거는 블루엔젤인데 지금 분갈이 작업 중이거든요.
예.
이제 오래 해놓으면 내년에 많이 성장하겠죠.
예. 아, 1m 한 6, 70?
아, 여기도 1m 30에서 한 60대 이렇게 1m, 올해 가을 되면 평균 1m 50 나오겠죠.
예. 아, 아,
여기 똑같이 이제 블루애로우, 여기도.
블루애로우,
예. 요게 문그로우.
문그로우.
예.
아,
이것도 이제 올 가을인도 일부 출하할 거고, 내년 봄에 이제 많이 출하가 되겠죠.
아,
1m 20급, 1m 50급 이제 나오겠죠. 현재는 1m 20. <clears throat> 저쪽에 써니스마라그, 저쪽 들어가면 이제 골든스마라그.
예. 예. 이거 다 묘목부터 키우신 거죠?
그렇죠. 묘목부터 키웠죠.
아,
묘목부터 키워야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크죠.
예, 예.
건실하죠.
귀한 성목들도 많이 있네요.
예.
귀하잖아요, 저 성목들이.
성목들은 그렇죠. 많진 않죠, 지금.
예, 예.
성목도 이제 3.5m, 4m 일부 나갔고,
이 나무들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관리를 아주 잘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관리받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사장님이시겠죠?
글쎄, 누굴까는 잘 나도 모르겠네.
<laughs>
<laughs> 나무가 건실하게 잘 커요. 아주 이 호투 자체부터 좋아서.
예.
그리고 사람이나 똑같아. 관리 잘해야 나무도 잘 크는 거고, 사람도 이쁘게 관리해야 또 이뻐지고, 나같이 이렇게 농사꾼은 그렇지 못하지만.
그쵸, 그쵸. 예.
<laughs>
요즘 애기들 그러잖아요. 관리 잘 받은 애들은 진짜 커서도 이렇게 그러니까 뭐지, 예쁘게 크고 성격도 밝고, 나무도 관심을 많이 주고 애정을 주면은 그만큼 잘 크고 예쁘게 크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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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보야 돼요, 매일. 매일 봐서 조금이라도 이상했으면은 조치를 취해야 되고.
예. 예. 얘가 뭐가 문제인지 항상 막 심리 상담을 하듯이 나무한테도 심리 상담을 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얘네들도 표출을 하거든.
예.
자기가 몸이 아프든지 이상하다, 거름이 부족하다 하면은 이파리 자체에서 나무에서 나타나요.
예. 아.
그걸 빨리 캐치해서 조치를 취해줘야 돼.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막 싱그러움이 느껴진다는 게 이 잎사귀에 뭐 마름 현상이라든지 그런 게 안 보이니까 나 건강해랑 막 표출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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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름도 주기적으로 줘야 되고, 병해충 잘 관찰해야 되고, 그리고 뭐 요즘 올해는 응애가 심했는데 응애는 사전에 예방 차원에서 자주 줘야 돼, 좋을 것 같고, 한번 오면은 응애를 다 없앤다는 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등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엄청난 소비가 돼야 하거든.
음, 음, 사전에,
그러니까 사전에, 예, 예방 차원에서 계속 줘야 돼요. 올해가 제일 심했어요.
응애가요.
예.
작년에 날씨 때문에 그런 거죠?
올해 날씨가 습하고 그래가 고온다습 해가지고 응애가 많았었죠.
네. 아,
예. 그럼 과다하게 주면 안 되고, 예, 주기적으로
음, 아,
나무에 따라서 거름 양도 조금 조절해 줘야 되고, 예, 화분 크기에 따라서도 조정해야 되고.
그거는 기술이죠. <laughs> 그건 뭐 일반인들이 모르는 기술이니까. <laughs> 얘는 몇 년 차야? 5년 되는 건가요? 4년, 5년?
아, 이거는 시험 삼아서 한번 옮긴 거예요.
아, 옮긴 거예요?
이쪽에, 예, 노지에 있던 거 옮긴 거.
노지에 있던 거예요? 아, 언제 옮기신 거예요?
작년에 옮겼는데,
네. 뭐 몸살기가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몸살 게 아니고 지금 좋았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폭이 너무 커서 전지를 한번 해줬죠.
아, 아, 아,
그래서 아직 덜 아물었죠, 이런 순이. 예, 내년 봄 지나면 또 꽉 차겠지.
아, 그렇구나.
폭이 너무 넓으니까.
그래서,
그런데 저는 이거는 권장 안 해요. 그냥 처음부터 심는 게 깨끗하더라고, 나무는.
아, 그러긴 하죠. 여기는 약간 같은 품종이어도 새파랗다고 해야 되면은 그냥 몸살을 한번 하면은 약간 갈색기가 살짝 보이긴 하네요.
예. 그렇죠. 육안에 다 나타나요.
예, 그러니까 새파랗고 약간, 예, 노지에서 키우다가 이제 관리하기 힘드니까 그냥 팔기 한 1, 2년 전에 분갈이 해서 그냥 하시더라고요.
싱그런 맛이 떨어지죠, 그러면. 예. 아, 그렇게도, 예.
아, 1년만 활착하면 이제 산 건 산 거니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도 하는데, 그거를 노지에 또 식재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걸 가서 잔뿌리를 형성을 한 다음에 노지에 심으면 아무 이상 없는데, 계속 그 자리에서 키우면은 조금은 성장에 지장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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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활엽수는 그래도 괜찮아요. 뿌리를, 흙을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심으니까 상관없는데, 침엽수는 제거를 다 하면은 애들 몸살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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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고사 확률도 있고. 그래서 자기 분 뜬 그대로 식재를 하거든요, 여기 화분에.
아, 예,
그러면 잔뿌리는 잘 나요. 나는데 거기 1년이나 얼마 있다가 노지에 갔을 때는 상관없는데, 그대로 키운다 그러면은 상토가 마르면 뿌리가 마르니까 물을 계속 주입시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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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면 원래 노지에 있는 흙이 과습이 걸리는 거지, 그 뿌리가.
아,
그래서 성장이 많이 멈추더라고요. 상태가 안 좋아요.
아,
그래서 1, 2년 있다가 노지에 다시 심으면 괜찮아요.
예.